직원들이랑 열심히 레시피 연구해서 영상 찍는 것보다 내가 평소에 대충 해먹는 거 올리는 게 조회수가 더 잘 나오더라고. 시작! 먼저 팬에 기름을 살짝만 두른 다음 얇게 썬 마늘을 넣고 약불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줘. 마늘이 익었으면 잠시 빼두고 마늘을 구웠던 팬에 계란 후라이를 하나 해줄 거야.
계란 후라이는 반숙이 맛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계란을 굽던 팬에 목살을 넣고 구워줘. 목살이 익었으면 가위로 목살을 먹기 좋게 잘라준 다음 고추장, 케찹, 진간장, 고춧가루, 설탕, 다진 마늘을 넣고 볶아줄 거야. 마지막으로 밥 위에 고추장 목살.
기름도 다 넣었나요?
너 한국인 아니지? 당연한 걸 묻고 있니?
아,
구운 마늘, 계란 후라이를 올린 다음 쪽파와 참깨 뿌려주면 고추장 목살 덮밥 끝! 이번에는 목살을 한입 크기로 잘라줘. 그리고 봉지에 부침가루와 함께 넣고 흔들어서 부침가루를 묻혀줄 거야.
부침가루 없으면요?
밀가루에 소금과 후추를 추가로 넣어주면 돼. 이제 팬에 식용유를 딱 한 숟가락만 둘러준 다음 목살을 넣고 구워줘. 목살의 겉면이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버터를 넣고 고기 안쪽까지 마저 익혀줄 거야. 이제 양송이 버섯, 파프리카, 양파를 넣어준 다음 스테이크 소스.
돈가스 소스도 되나요?
내가 만든 거랑은 다른 요리가 나올 것 같은데 케찹, 다진 마늘로 양념을 해줘. 그리고 양파의 겉면이 살짝 투명해지려고 할 때까지만 볶아줄 거야. 마지막으로 밥 위에 목살 찹스테이크와 계란 후라이를 올리고 쪽파를 뿌려주면 찹스테이크 덮밥 끝! 뚝딱! 뚝딱이 형이 직접 만든 음식을 맛보고 싶다면.
뚝딱이형 푸드몰로 오세요. 뚝딱.